우리가 하나님 나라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또 하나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는데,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는 이미 다 보여주고 알려줬는데도 그들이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다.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듣고는 되돌이켜 고침을 받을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에 안 듣는 거다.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해가 되는데, 마가복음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이 있어요. 동일한 이야기이지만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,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